우리 경상북도의 애국지사님이 세 분이 계시는데 이인술 애국지사님은 구월 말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. 그리고 김성기 애국지사님은 시월 중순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배성두 현재 애국지사님 한 분 생존해 계시는데 백십 세까지 건강하게 잘 사시라고 제가 큰절 한번 드리겠습니다.
일어나요, 일어나요.
네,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존경하는 국가유공자 가족, 가족 여러분, 이렇게 좋은 자리에 와서 인사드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. 오늘 우리 애국사님 세 분 중에 두 분은 별세를 하셨고 한 분 우리 배선두 애국사님이 계시는데 큰 박수, 오래오래 사시라고 박수 한번 주시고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온 가족 여러분 다 함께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잘 사시도록 함께 같이 우리가 박수 한번 주시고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우리 여기에 축하해 주기 위해서 우리 한혜련 어,